네, 안녕하세요. 노모쇼에 출연하고 있는 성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동안 이제 영화 찍고요. 그좀 지금은 이제 시나리오를 보고 있고 노모쇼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시즌 투부터 노모쇼에 합류하게 됐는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laughs> 프로그램인지 모르고 겁도 없이 덥석 들어왔네요. <laughs> 성적인 거라든지 십구 금 토크여서 좀 여자 연예인으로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면도 좀 있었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지상열 씨나 경진 씨나 또 재미있게 또 그걸 풀고 또 다른 분들이랑 그냥 일반 사적인 대화하는 것처럼 재미있게 토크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그런 생각들은 하나도 없고 음, 그냥 녹화하는 내내 그냥 재밌게 그냥 수다 떨다 가는 느낌인데, 노모쇼를 요즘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야하고 뭔가 훔쳐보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뭐 에로틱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 진짜 속 시원하다. 우리끼리 사적으로 대화하는 그런 농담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농담을 또 이렇게 방송으로 보여주니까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저한테 아는 척 해주시는 분들이 별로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너도 <laughs> 여자친구 고민이니? <laughs> 막 잘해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근데 사실 저도 노모쇼에서 많이 배우거든요. 나이만 먹었지 <laughs> 실상 보기에만 이렇게 뭐 야하게 생겼다, 섹시하게 생겼다 뭐, 뭐 이러는데 사실은 허당이어가지고 아직 못 써먹었어요. <laughs> 지금 그래서 지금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요. 이게 까먹기 전에 빨리 써먹어야 하는데 올해는 써먹을 수 있겠죠? <laughs> 남녀 간에 어떤 그런 중요한 건 사랑도 중요하지만 그 섹스도 사랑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중요한데 그것이 이제 서로가 맞지가 않으면 아, 난 이분이 너무 좋은데 아, 뭔가 부족한 이 느낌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예전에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 어떡하냐. 그냥 이 말, <laughs> 이 말밖에 못해준. 그것은 <laughs> 좀 더 지스팟을 좀 공약을 하고 서로 대화를 좀 많이 하고 그런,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성에 관한 거는 대화를 하면 할수록 가-, 좀 좋은 쪽으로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숨기기 때문에 약간 좀 음흉해지고 좀 뭔가 아우 다른 왜곡된 게 이게 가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렇게 터놓고 연인 관계도 어, 난 너가 이렇게 해줄 때 좋더라. 아니면 어, 난 네가 요렇게 보일 때가 좋더라. 뭐 소리는 이렇게 내주면 좋더라. 네가 이렇게 좀 칭찬해가면서 서로 대화를 하면 훨씬 더 둘 관계의 사랑이 커지지 않을까. 뭐 그런 쪽으로 많이 조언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경상도 산골이어서 <laughs> 어, 내면 좀 굉장히 보수적인 면이 있었고 여자는 어, 될 수 있으면 조용히 있어야 하고 좀 이렇게 티 안 내고 괜히 그런 밝히는 아주 좀 날라리 같고 막 이랬는데 어, 그런 건 너무 좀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은 촌스러운 생각이고 서로의 관계도 발전에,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제가 노모쇼 하면서 좀 <laughs> 배웠죠. 아무래도 제가 이 우리 노모쇼들 아리따운 여성분들 중에 가장 왕언니잖아요. 어, 이분들, 사실 이분들은 또 이제 뭐 방송을 했던 분들은 아니지만 지금 원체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정리해주고 좀 재미있게 서로 언니가 좀 봐줘주고, 그리고 저 왕언니 역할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음. 조금은 지금 방송에서는 조금 반발짝? 예전에 한 두 발짝이라고 생각했지만 한 반발짝 앞선 어, 신개념 그런 방송이 아닌가. 어디에도 할 수 없는 마녀사냥? 음, 약해 약해. <laughs> 노모쇼 정도는 돼줘야 진정 어, 우리가 성에 대해서도 알아가고, 또 차라리 어, 이렇게 혼자서만 고민하는 것들, 아, 남들은 저렇게 하는구나, 동질감도 느낄 수 있고, 아, 저분들은 저렇게 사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렇게 어, 나만 알고 있는 걸 같이 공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섹스는 필수 영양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뭐 먹는 것도 중요하고 자는 것도 중요하고 그렇게 아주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섹스를 아예 평생 살면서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잠자는 거와 식욕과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섹스는 그렇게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다 해야 하는 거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건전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서로 진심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어, 벌써 저희가, 제가 이제 노모쇼 시즌 투부터 시즌 쓰리까지 지금 가고 있는데요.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벌써. 어, 그동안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재밌을 예정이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